그렇다면 우리가 가진 부활 신앙의 증거는 도대체 뭘까요? 예수님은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부활을 보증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상상을 초월한 영원한 소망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죽음은 모든 사람을 지배하지만 부활은 죽음을 지배합니다. 하나님은 인류의 가장 큰 비극인 죽음을 통해서 가장 큰 기쁨인 부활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습니다. 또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즐거움을 보장받는 천국을 선물로 바꿉니다. 여러분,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데요. 우리가 영원한 생명, 영원한 즐거움을 선물로 받은 줄 믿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또한 잘못 흘러가던 인류 역사를 바로 잡아 놓았습니다. 고난주간 금요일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된 바 된 예수님은 토요일 그리고 그 다음 일요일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교회는 부활을 잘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부활을 잘 배워야 합니다. 대단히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일요일 새벽은, 여러분 일요일은 어떤 날입니까? 선데이에서 다 드러나잖아요. 세계를 지배하던 로마 제국이 수많은 신들을 숭배했는데 그 가운데 으뜸신으로 숭배했던 신이 태양신입니다. 태양신을 숭배하던 로마 제국을 향해 이제 예수님이 일요일 새벽에 부활하심으로 복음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예수님의 부활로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태양을 숭배하던 일요일 새벽에 부활하심으로 주의 날이 되도록 부활하시면서 승리하셨습니다. 여러분, 태양은요, 창조주이신 예수님이 만드신 피조물입니다. 예수님이 만드신 피조물을 숭배하던 로마 제국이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그들이 얼마만큼 큰 충격이고, 그들이 결국은 세월이 흐르면서 예수님의 복음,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서 무릎을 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에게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뭘까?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오늘만 부활절 예배가 아니고 우리가 맞이하는 모든 주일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승리의 날입니다.
대단히 중요해요. 인류 역사 가운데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금요일과 토요일과 그리고 주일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인류 역사를 바꿔놓았거든요. 금요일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인류의 죄값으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장사되셨습니다. 그 다음에 토요일은 부활을 준비하셨고, 그 다음에 일요일 새벽엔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맞이하는 주일, 여러분, 우리에게 주일은요, 이제는 더 이상 휴일이 아닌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일을 맞이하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승리의 날엔 지난 엿새 동안의 연장선이 아닙니다. 오늘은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은혜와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해답을 주시는 영적인 활동으로 전환되는 축복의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아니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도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부활하신 주일에 예배함으로 승리하게 된 부활의 증인된 우리를 통해서 인류 역사는 계속적으로 부활하신 예수님, 그리고 부활하셔서 승리하신 주일에 예배하는 자가 승리의 주역이 된다는 사실들을 만방에 선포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받으면서 우리는 금요일, 토요일 예수님이 부활하신 주일을 생각하면서 삼 일간의 역사를 기억해야 합니다. 다 함께 선포합시다. 삼 일간의 역사. 성경은요, 창세기부터 삼 일간의 역사를 빼곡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금요일날 십자가에 죽으시고 토요일 지나서 사흘째 되는 날 예수님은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금요일에 예수님이 무기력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같아서 수많은 사람들, 제자들까지도 얼마나 낭망했는지 모릅니다. 그 다음 토요일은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흘째 되던 날 예수님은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요, 아브라함이 백세에 얻은 아들을 하나님이 지시하신 모리아의 한 산으로 가서 번제로 드리라고 하나님의 명령을 받잖아요. 아브라함은 순종했습니다. 첫째 날이요. 여러분, 얼마나 긴박한 하나님의 명령입니까? 그 귀한 백세에 얻은 아들을 사흘길을 걸어서 모리아의 한 산에 도착해서 형체도 없어지도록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라. 순종해서 갔습니다. 이틀째 되는 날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할 때 하나님은 숫양을 예비하시고 이삭 대신 향기로운 제물로 받으셨습니다.
성경은요, 에스더를 통해서 유대 민족을 긴박한 상황 가운데서 구원하시잖아요. 유대 민족이 살육을 당할 긴박한 소식을 듣습니다. 그때 에스더는 금식하면서 기도합니다. 첫째 날 심각하고 긴박한 문제, 둘째 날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셋째 날 민족적인 해답을 얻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인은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삼 일간의 역사를 마음에 새겨야 돼요. 지난 금요일까지 여러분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었나요? 인간으로는 불가능한 일들, 그리고 도무지 막막해 보이는 현실들이 없었습니까? 그러나 토요일 기다려도 아무런 변화가 없고 해결의 징조마저도 보이지 않는데, 사흘째 되는 날, 오늘 예수님이 부활하신 승리의 날 주일에 해답을 받게 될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주일 예배예요. 우리가 맞이하는 모든 주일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승리의 날이에요. 삼 일간의 역사. 우리가 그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낙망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 어떤 두려움 앞에서도 우리는 절대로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금요일에 그리고 토요일에 비로소 사흘째에 부활하신 승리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거 아세요, 여러분? 금요일에 심각하고 긴박한 문제가 우리 앞에 놓였는데 이틀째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삼 일째 일어날 일에 대해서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비로소 사흘째 되던 날 명확하게 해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이에요. 저는요, 여러분에게 목회 현장에서 좀 도전하고 싶어요. 여러분이 주일을 미리 계획하면 절대로 안 돼요. 누구라도 아멘 하세요. 아멘. 여러분이 주일을 다 계획해놓고 여러분의 일을 위해서 가는데 하나님이 일하실 근거가 어디 있느냐고요. 비로소 사흘째 되던 날, 사흘째 되던 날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신앙의 근거가 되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활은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 엄연한 역사적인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들 인류 역사를 두고 부활이 엄연한 사실인데 이것을 도대체 어떻게 증명해 보일까? 언어적인 연구가 참 많았습니다. 저는 부활절에 관한 언어를 연구하다가 영어권에 사는 사람들이 부활은 너무 엄연한 역사적인 사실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믿습니까?
영어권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명확하게 부활을 증거할 수 있는 단어 하나를 만들어냈습니다. 다름이 아닌 Easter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Easter라고 하는 단어는요, 새벽과 그리고 봄을 의미하는 고대 앵글로 색슨어로부터 그들이 찾아내서 이 두 개의 단어를 합해서 Easter라고 하는 부활절이라고 하는 엄연한 사실을 증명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새벽은 반드시 옵니다. 맞습니까? 겨울이 지나고 모든 만물이 소생하는 봄은 반드시 옵니다. 부활은 새벽이 오고 봄이 오는 것보다 더 엄연한 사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영권에 있는 성도들은요, 믿는 자들인지 믿지 않든지 간에 구분하지 않고 부활절 축하 메시지를 준비합니다. 부활절 카드를 준비하고 부활절 선물을 준비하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부활주일 한 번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부활절, 부활 시즌이죠. Every Sunday, 모든 주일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승리의 날이에요. 이게 부활의 신앙의 증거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주일을 어떻게 보내느냐, 그리고 주일을 어떻게 우리의 삶의 중심에 바탕을 세우느냐에 따라서 부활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구약 시대에도요, 하나님이 그야말로 하나님을 충분하게 만나도록 규정하신 제사계명은요, 우리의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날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을 충분하게 인격적으로 만나도, 그리고 하나님이 해답을 주셔서 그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바로 제사계명에 합당한 삶인 것을 이미 우리가 배웠는데, 이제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승리의 날 주일 예배를 통해서 이제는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일요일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새벽 얘기를 하자면 지구상에 세워진 교회 가운데 경신교회가 모범인 줄 여러분 믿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시던 새벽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홍해 앞에서 뒤에서 쫓아오는 애굽 군대, 철병거로 무장한 그 무시무시한 애굽 군대의 추격 앞에서 앞에는 바닷물이 출렁이지요. 양옆으로는 도무지 빠져나갈 수 없는 도관의 든쥐와 같은 이런 정말 긴박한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은 새벽에 출렁이는 홍해를 가르셨습니다. 그리고 바다 아래 육지처럼 단단한 길을 예비하셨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다윗은요, 민족 부흥을 이루었던 영적 리더요, 정말 전 세계적으로 지금까지도 추앙받는 지도자 중에 지도자 아닙니까? 다윗은 새벽을 깨우는 사람이었습니다. 새벽을 깨웠던 다윗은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 하나님의 비전을 보았습니다. 새벽 시간 놓치지 마세요. 우리 교회 새벽 기도의 영성을 통해서 메시지를 들은 다른 교회 성도들이 새벽 시간에 좀 땡겨서 일어나기 시작한대요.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새벽에 일어나서 이곳에 나오지 못해도 한 시간쯤 일찍 일어나요. 바꾸세요. 내가 충격적인 간증을 들었는데 다른 교회 성도님이 우리 집에서 이제는 열 시까지만 티비 보자. 그리고 새벽을 한번 깨워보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새벽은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시는 기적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새벽에 도우십니다. 이 약속의 말씀이 오늘날 어느 교회에서 누구에게 증거될 것인가, 그리고 그 열매를 어디에서 걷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사실들에 대해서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새벽마다 습관처럼 기도하셨잖아요. 새벽 아직도 날이 밝기 전 예수님은 습관처럼 기도하셨습니다. 그 예수님 옆에서 삼 년 동안 베드로가 가장 가까이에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이후에 베드로는 지속적으로 예수님의 영성을 그의 사역의 현장에서 펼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가 경험했던 부활의 능력, 그리고 부활로 말미암아 자기에게 임한 부활의 증거가 어떤 것인가를 자신의 경험으로 오늘 본문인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아멘. 베드로 사도가 이 서신을 기록할 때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얼마나 심한 핍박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명예로운 모든 것 파멸당해야 했습니다. 온갖 불이익을 다 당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생명마저도 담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무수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순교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지고 보고 경험한 부활의 증인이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도대체? 왜 자기 생명마저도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을 지키면서 순교까지도 마다하지 않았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께 상상을 초월하는 영원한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가 말한 이 산소망은요, 우리 일평생 동안 마음에 새겨야 돼요. 제가 산소망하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가능성이라고 크게 외쳐주세요. 산소망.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어떤 물질에 의존해서 뭐 소망이 좀 생긴다고 합시다. 그건 쉬 사라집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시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가능성으로 살게 하십니다. 대단히 중요해요. 우리는 전 세대가 함께 하나님의 가능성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의 무대에 드러나도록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소망이 있기 때문에, 산 소망이 있기 때문에 베드로는 그렇게 살았습니다. 베드로가요, 갈릴리 호수가 자기 생활 터전이었잖아요. 베드로는 선주였습니다. 배를 가지고 있었고 선원들도 자신이 고용하고 있었고 늘 갈릴리 호숫가에서 자기의 잔뼈가 굵었던 어부잡이로서의 상식과 식견으로 고기를 잘 잡았습니다. 고기 잡아서 팔고 그 고기 판 돈 세고 그러면서 사는데, 예수님이 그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시는 순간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 전날 밤, 그리고 새벽에 두 번 닭이 울기 전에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해 예언하셨잖아요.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실제적으로 세 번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나니까 새벽 닭이 두 번째 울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베드로는 통곡합니다. 그 통곡하던 베드로를 예수님이 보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이 베드로와 제자들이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지 않고 이전처럼 고기나 잡으러 가겠다라고 발걸음을 돌렸던 갈릴리 호숫가로 갔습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요, 밤새도록 그물을 쳤지만 빈 그물이었습니다. 실망해서 돌아오는데 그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그런데 그 다음 이후에 얼마나 많은 고기를 잡았을까? 성경은 베드로에게 초점을 맞춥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때 베드로가요, 예수님, 내가 물때 잘 맞춰서 시간 맞춰서 그물을 던졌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는데 나는 고기잡이 전문가가 아닙니까?
인간의 상식과 경험을 내세웠다면 그는 결단코 하나님의 가능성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곳에서 산소망이 무엇인가를 베드로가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산소망은 상상을 초월한 영원한 소망입니다. 이때로부터 베드로의 인생이 다시 전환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가요, 갈릴리 호수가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상상을 초월한 영원한 소망을 선물로 주셨음을 안 이후로 베드로는 로마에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하기까지 온 세상을 향해 상상을 초월한 영원한 소망인 산소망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결, 결실이 오늘날 우리가 거두고 있지 않아요? 종교개혁자인 루터는요, 베드로의 이와 같은 산소망에 대한 증거를 어떻게 했느냐? 그는 종달새 아래서 종달새 노래소리를 듣는 상상을 초월하는 영원한 산 소망을 가지고 그는 생명을 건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비행기를 탈 때마다 생각을 하세요. 비행기 그저 타시는 건 아니지요. 천구백삼 년 십이월 십칠일 세계 최초로 동력비행에 성공한 사람들은 산소망을 가졌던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라이트 형제는요, 가난한 목수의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고등학교를 꿈도 못 꿨기 때문에 그 두 형제의 최종 학력은 중졸입니다. 얼마나 배가 고팠던지 배고플 때마다 형제가 널따란 들판에 뛰어가서 잔디밭에 누워서 하늘을 바라봅니다. 그때 새들이 하늘을 나는데 그때마다 이런 산소망에 대한 고백, 꿈을 꾸었습니다. 나도 하늘을 새처럼 날아보고 싶다. 하늘을 새처럼 나를 수는 없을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상상을 초월한 영원한 소망을 가진 이 형제에게 지혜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사람들이요, 하늘을 공기보다 더 무거운 비행기를 만들어서 동력으로 비행기를 날게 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꿈을 펼칠 때 부질없는 짓이라고 핀잔을 주었습니다. 얼마나 야유의 목소리를 높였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국 조종이 가능하고 공기보다 무거운 비행기를 제작하고 동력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산소망은 상상을 초월하는 영원한 소망에 합당한 열매를 거두게 합니다.
대한민국은요, 대한민국의 복음이 전해지면서 상상을 초월한 영원한 소망의 증거인 부활의 능력이 이 땅에 심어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눈부신 발전은 상상을 초월하는 영원한 소망인 부활의 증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은 부활주일이었습니다. 이때 개신교 선교사들이 처음으로 조선 땅을 밟은 날입니다. 이때에 부활의 산소망을 가지고 이 땅을 밟은 선교사 가운데 아펜젤러는요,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죽음의 권세를 이긴 주께서 이 백성을 얽어맨 결박을 끊으사 하나님의 자녀로 살도록 자유와 빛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고백과 믿음의 선언이 담긴 기도가 그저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저는 미국에서 한국 땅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떤 선교의 역사가 있었는가를 들으면서 충격도 그런 보통 충격이 아니었습니다. 언더우드와 아펜젤러가 이미 조선 땅을 밟기로 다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천팔백팔십오 년에야 이 조선 땅을 밟았느냐? 그들에게 한국 여인의 모습이 담긴 사진 한 장이 전달되는 순간 그들은 움찔했습니다. 예전에 우리 한국의 여인들이 저고리와 치마를 입고 등에는 아이를 업고 그리고 머리에는 무거운 짐을 이고 그 짐을 붙잡고 있는 그 여인의 모습, 그때 한국의 여인들은 언더웨어를 입지 않았습니다. 아이를 업고 무거운 짐을 머리에 이고 있는 그 여인의 젖가슴이 드러나 있는 그 사진을 보면서 선교사들이 입국을 하려다가 아니야, 조선 땅은 아직도 너무 위험성이 많구나, 몇 년을 머뭇거렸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부활주일에 선교사들이 이 땅을 밟으면서 상상을 초월한 영원한 소망의 씨앗이 이 땅에 심겨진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부활, 부활하신 예수님, 영원한 소망, 상상을 초월한 영원한 소망에 합당한 열매를 거둘 자는 과연 누구입니까? 오늘 사는 경신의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상상을 초월한 영원한 소망이 있습니다. 상상을 초월한 부활에 합당한 믿음을 가진 자들이 영원한 산소망에 대한 열매를 거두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을까요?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인들의 가슴을 쥐어뜯게 하는 저 우크라이나 땅을 바라보면서 수많은 생명들이 목숨을 잃어가는 저 폐해가 되고 있는 그 땅에도 이 조선 땅에 상상을 초월한 영원한 소망의 씨앗이 심겨졌던 것처럼 그 땅에도 상상을 초월한 부활의 능력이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아무리 어려움이 있어서 우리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버거운 현실이 있다 할지라도 부활은 상상을 초월하는 영원한 소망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이 믿음을 통하여 대한민국과 그리고 지구촌과 특별히 오늘 부활주일 예배를 섬기는 우리의 모든 가정과 자손 대대로 부활의 증거를 가진 우리의 믿음에 합당한 상상을 초월한 영원한 소망이 가져다주는 기적적인 역사를 펼쳐가는 성도들로 아름다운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